자, 오늘은 요 문장을 처리해 보겠습니다. 자, 문장을 바라볼 때 항상 어떻게 바라보라겠죠? 육하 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자, 그러면 누가부터 출발합니다. 항상 이 주어 동사를 빨리 가려내는 거. 그것만 가려내도 50% 이상 해석이 끝난 겁니다. 자, 갑니다. The growing complexity. 여기까지가 주어임을 바로 알 수 있죠. 증가하고 있는 복잡성. 얘가 주어야. 증가하고 있는 복잡성이 어쩌다는 거야? 보니까 동사가 아니야. of가 이끄는 전명구가 이어졌죠. 아, 꾸미려고. Of computer software. 컴퓨터 소프트웨어에 늘어나는 복잡성이 어쩌다는 거야? 그렇죠. has, 가지고 있대. 응? 뭘 가지고 있대? 뭘? 뭘? Direct implications. 직접적인 영향을 가지고 있대. 그러면 단어들이 따로 놀잖아. 이걸 조금 더 부드럽게 해석을 해낸다면 복잡성이 늘어나나 봐. 증가하나 봐. 컴퓨터 소프트웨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나 봐. 아, 어디에 대상이 있을 거 아니야. 어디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거야? 우리의 global safety, 우리의 세계적인 안전, 그리고 security, 보안, 여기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네. 문장 끝났죠? 이제 여기는 껍데기입니다. Particularly, 특히 as가 이끌어. as 하면 전치사로서 뭐뭐로서 뜻도 있지만 as 주어 동사 와가지고 뭐뭐 할 때 뭐뭐 하면서 뭐뭐 하기 때문에 뭐뭐 하듯이 뭐뭐 하는 대로 뭐뭐이지만 뭐뭐 함에 따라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준단 말이야. 그러면 as가 이끄는 이것은 어떻게 처리할지는 뒤를 따라가 봐야 되겠죠. 아무튼 as 앞쪽, 요쪽 security까지 해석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면 늘어나는 복잡성, 컴퓨터 소프트웨어 이게 직접적인 영향을 끼친대. 누구한테? 세계적인 안전, 보안에. 특히 as the physical object. Physical 하면 신체의, 육체의 뜻도 있지만 물리적인 뜻도 있죠. 문맥을 보고서 뭘로 적용할지는 판단을 하는 겁니다. Object 하면 물체, 대상, 목적. 그래서 여기서는 물리적인 대상들. 그러더니 upon이 나옵니다. Upon which we depend가 나와. 여러분, 사물 명사가 있잖아요. 사물 명사가 있고 which가 나오잖아? 그러면 뭐 which 앞에 뭐 전치사가 있든 말든 간에, 전치사가 있든 말든 간에 아무튼 which가 등장하면 거의 대부분은 열었습니다. 앞에 있는 사물 명사를 내가 받아서 자그마한 문장으로 좀 설명을 해줄게. 이런 맥락으로 쳐다봐야 된다 이거죠. 자, 보세요.
물리적인 대상들이 있는데 그 대상들이 어떻다는 거야? 근데 그 대상들한테 우리가 의존을 한대요. Depend라는 동사는 뒤에 전치사 뭘 달고 다녀? On이나 upon. 그래서 뭐뭇에 달려있다, 뭐뭇에 의존하다. 그지? 그래서 우리는 그것들한테 의존하는데 아무튼 우리가 의존하고 있는 그 물리적인 대상들 하더니 요 줄이 생겼고 여기 줄이 생겼습니다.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겠다 이겁니다. 즉 뭐냐면은 물건들이야, 물건들. Like는 좋아하다 뜻 말고 뭔 뜻도 있다. 가령 뭐뭐와 같은 두 단어로 such as, such as. 그래서 가령 자동차라든가 비행기라든가 다리라든가 터널이라든가 그리고 implantable 이식 가능한 medical device. Device가 뭐죠? 장치, 고압물, 기기. 그래서 의료기기와 같은 이런 여러 가지 물건들, 물리적인 대상들. 얘네가 transform이 동사잖아, 지금. 동사인 거 보니까 주어는 뭐겠어? 아, 요 물리적인 대상들, 얘가 주어겠지. 이 대상들이 복수명사니까 transform에 지금 s가 없는 거지. 응? 물리적인 대상들이 그들 자신을 transform 바꿔버리더라 이거죠. 뭘로 바꿔? Transform A into B 하면 A를 B로 바꾸는 겁니다. 뭘로 바꿔? 컴퓨터 코드로 바꿔버려. 컴퓨터 코드. 우리가 의존하고 있는 여러 가지 물리적인 대상들이 있어요. 뭐 자동차, 뭐 비행기, 뭐 다 있습니다. 근데 얘네가 뭐로 바뀌어요? 컴퓨터 코드로 바뀌어요. 그러면서 이 복잡성이 늘어나는 거죠. 뭐에? 컴퓨터 소프트웨어. 복잡성이 늘어나고 그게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거죠. 어디에? 우리의 세계적인 그런 안전과 보안에. 특히 뭐 하면서? 이런 물리적인 대상들, 그런 것들이 컴퓨터 코드로 바뀌면서 그렇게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를 한다. 이런 문장을 딱 보자마자 그러면 문제는 그냥 풀려버리는 거예요. 아, 이 필자가 무슨 얘기하고 있구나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여기서 해석의 포인트, 이 as를 어떻게 처리할래? 그 다음에 upon which 요거 처리하는 거. 그 다음에 like는 such as, 그죠? 요 정도 알면은 이 문장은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다음 시간 또 새로운 문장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이박사랑 영어사랑, 바이바이.